일월 삼일 수요일, 오늘의 나의 저녁밥은 이것입니다. 이게 뭐지? 이것은 어, 두부? 응? 이건 뭐지? 이것은 연어? 연어 뽕뽕. 음, 연어는 그냥 간장 소스에다가 그냥 좀 제껴놓고. 어, 이거 뭐지? 음, 국수구나. 오늘의 나의 저녁밥은 국수였습니다. 오호. 연어가 들어있는 국수? 연어가 들어있는 국수. 간장에다가 퐁당 쟁여놨다가 먹으면, 그 예전에 베트남 가서 그 간장 달랏인가? 거기 가서 생선 요리 전문점에 가가지고 그걸 봤는데, 간장 소스에다가 특유의 간장 소스에다가 저기 간장 조림인가? 그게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거하고 얼비슷한 맛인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연어는 아니고 그냥 무슨 민물고기인가? 그런가? 나중에 혹시 달랏에 여행을 간다면 그거를 제대로 한번 찍어봤으면 좋겠어요. 그게 맛이 정말 맛있더라고요. 고소하면서도 야들야들한 게, 어, 그 맛을 잊지 못하고 있어요.